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비천하고 어려울수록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며 부르짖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심히 비천한 가운데 처하는 그와 같은 이유가 무엇이냐? 어, 심히 비천한 가운데 부르짖기까지는 어떻게 이와 같은 삶을 어, 살아가느냐? 어, 지금 사울을 피하여서 굴 속에 숨어 있는데 완전히 고립되고 도울 사람이 전혀 없는 어, 절망의 자리에 처해서 어, 탄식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절망 속에 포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어, 부르짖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심을 일깨우고 싶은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비천한 가운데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환경이 무너져도 하나님 자신이 자신의 참된 안정과 몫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나에게 안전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참다운 안전을 주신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그가 바로 귀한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도 안전을 얻고 평안을 얻고 어, 그로 인해서 벗어나게 되어지는 이와 같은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비천한 가운데 어려움 속에 처할 때가 있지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부르짖는 것입니다. 스스로 해결할 힘이 없지만은 그러한 자리에서 오히려 참다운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이와 같은 기도를 하는 이 믿음을 통해서 그는 이 어려움 속에서 믿음의 눈이 열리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그에게 구원의 역사가 주어지는 천국의 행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항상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이란 잘 될 때만 갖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비천할 때에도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부르짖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 새로운 믿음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이고 그를 통해서 천국의 행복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어, 믿음으로 삶을 통해서 어, 승리하고 하나님 도우심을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예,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예, 축복합니다.